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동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전국적으로 날씨가 춥고요. 자, 독감 유행이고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강원도엔 눈이 내리고 있어요. 빙판길 눈길 조심하시고요. 제가 혼자 사는 이유는요, 청년장애인이고 신장장애, 허리투세 장애이지만은 긍정적으로 좋은 생각 살고 있고요. 자, 나이 들면 병들고 아프고 하고요. 돈 떨어지면 경제 위기 맞으면은 사람들이 다 떨어, 다 멀어지고 하고요. 살다 보면은 어떻게 보면 마음이 맞는 사람도 있는데요. 나이 들수록 사는 게 힘든 게 사실이고요. 자, 자, 풍경사진 잘 찍고 있습니다. <laughs> 자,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고요. 자, 주말도 즐겁게 보내시고요. 올해 경제적으로 힘들었지요? 내년에도 힘들어도 어떻게 잘 살아야겠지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게요. 자, 풍경사진 강원도 산 눈 오는 모습 자, 찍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자, 보이시죠? 가수원이요. 가수원도 눈도 오고 지금 어디 가나 힘든 건 사실이에요. 자, 오늘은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긍정적인 좋은 생각으로 사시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자, 건강하세요. 그리고 즐거운 가족과 행복하게 지내시고 즐거운 연말 예, 다가오고 매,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드리고요. 자, 사는 게 힘들지만 친구들도 나중에 멀어지긴 사실이고요. 다 살기 위해 힘든 게 사실입니다. 자, 똑같은 말 반복해서 스트레스는데요. 인생이 어떻게 보면 다 힘들고요. 반복적으로 생활이고 돈 벌기도 나이 들면 힘들고요. 아프면 병원비 많이 들어가죠. 근데 반복적으로 오래 치료하면 검사가 힘든 건 사실이에요. 네, 긍정적인 생활하고 삽시다. 자, 자주 올려주지 못하고요. 양, 단 개인마다 차이점 있고 이 점은 양해 구하고 부탁드리고요. 전국적으로 독감 유행이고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친구들아, 인맥들아, 나중에 나이 들면 힘들어도 멀어지긴 하신데 어느 시간 만날 날이 올 거야. 그때까지 기다리고 힘내고 살자. 파이팅입니다. 자, 오늘 최고 인생은 당신이 만들어합니다. 자, 개인마다 차이점 있고 이 점은 양해 구하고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독감 조심하시고요.